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대신은 안 된다. 너의 그거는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바깥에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일어나주세요. 자, 일어나서 제가 하는 말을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Family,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Family, Night, Music.
다 나가 있어. 혼자 있고 싶은데.
Let's go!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아, 좋아, 좋아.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Music, Family, Family, Night, Music. 좋은데?
소금쟁이 같이 소금쟁이.
형 여기 앉아, 앉아서 해도 돼요.
아, 네.
네?
어.
형 앉아서 해도 충분히 에너지 나와요.
노약자냐 내가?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 그냥 아니.
자, 야, 그만하자.
자, 여러분 다 같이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방금 한 게 빠르게 한 거 아니었어?
아니에요. 저 방금 조금 중간 단계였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켓을 벗고 Fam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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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참.
내가 들고 있을까?
아니에요, 형 괜찮아요. Fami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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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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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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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과의 소박한 생존 방식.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에서 모든 뉴욕 물고기 선물 보내지
앵콜이요? 알겠습니다. 자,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요?
여기요?
여기요?
어디에요? 저기요? 어디에요? 괜찮아요?
의사 선생님이세요?
빨리 진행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자, 해보겠습니다. 어? 어?
술의 기원?
제가 뽑았어요.
뭐?
제가 뽑아버렸어요.
뭐?
일 번!
어!
술의 기원! 자, 그럼 여러분 술의 기원 열차에 타, 탑승하셨나요? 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문경초가 부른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이 순간. 내가 열어줄게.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심심했어. 신께서 다가와 엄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먼 옛날 한 옛날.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심심해서
둘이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Yeah. 악마가 속삭였지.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속삭였지. 너도 나처럼 우울해질 거야.
춤을 추고
이 악마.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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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여기 신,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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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어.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한 곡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또 뽑을게요. 네. 짠! 오! 팔 번! 선물 많이 사오신대.
선물 많이 사오신다 그랬어?
선물
얼, 얼마나 사오신 거야?
아니야, 많이 사온댔어.
아, 그래?
진짜 많이 사온다 그랬어. 자, 여러분 선물 많이 사오신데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기내식은 뭔가요?
뭐라고요? 아, 열차라고요, 열차.
기내식은 비행기야. 네.
파파는?
네.
파파는 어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셨어.
성막축제 가셨어.
선물 많이 사오신대. 넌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영화 배우 돼야지.
오는 길에 파리에 들러서 비싼 옷과 각종 보석
메이크업 세트 많이 사오신대.
많이 많이 누구는 좋겠다? 여러분은 좋겠다. 파파는
잠깐 여행 가셔서
어디로?
캐나다 밴쿠버.
메이플 시럽을 마셨어. 공기도 마시고 산책도 하시고
캐나다 밴쿠버.
빠르게 선물 많이 사오신대. 난 영화 배우가 될 거니까. 오는 길에 할리우드에 들러서 유명 감독 납치하고 여배우들은 처치하고 카메라도 뺏어온대. 분위기는 좋겠다.
라라라라 좋겠다. 진짜 진짜 좋겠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요일 오전, 아 오전이 아니지. 수요일 좋은 수요일 되시고요. 좋은 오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
어, 간판이 바뀌었네요.
아, 그렇죠.
와, 정말 신기하다. 셋, 넷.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